해보까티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파이널컷 프로의 주요 버튼 메뉴 중 타임라인과 이펙트 트랜지션의 버튼 메뉴에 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까티비.
바로 여기 중앙 부분에 위치한 버튼 메뉴가 타임라인과 이펙트, 트랜지션의 버튼 메뉴입니다. 왼쪽 메뉴부터 살펴볼까요? 인덱스라고 되어 있죠? 클릭해보면 리스트 모양의 창이 열리는데요. 인덱스는 타임라인에서 편집에 사용된 클립을 검색하는 기능을 합니다. 여기 서치에서 클립의 이름으로 검색할 수 있고 돋보기 옆의 꺽쇠 모양을 클릭하면 중복 클립을 확인할 수 있는 메뉴가 열립니다. 편집에 사용된 클립의 수가 많을 경우 실수로 중복된 클립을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경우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그 밑에는 클립, 태그, 롤별로 구분하는 메뉴가 있고요. 리스트에 클립명을 클릭하면 타임라인 상에서 해당 클립이 이렇게 표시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All, 비디오, 오디오, 타이틀별로 검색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해보까티비.
브라우저의 영상 클립을 타임라인으로 배치하려면 이렇게 드래그를 이용해도 되지만 인덱스 옆의 네 개의 버튼 메뉴를 이용해도 됩니다. 클립을 선택한 후 첫 번째 메뉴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playhead가 위치한 곳의 secondary line에 클립이 올라갑니다. 컷 편집된 곳에 playhead를 위치시키고 다시 해볼까요? 역시 두 번째 타임라인 secondary line에 클립이 올라갑니다. 컷 편집된 곳에 playhead를 위치시키고 두 번째 버튼 메뉴를 클릭해보죠. 네, 클립과 클립 사이에 들어가죠. 뒤쪽 클립이 뒤로 밀리면서 불러온 클립이 그 사이에 삽입됩니다. 영상 클립의 중간 부분에 playhead를 위치시키고 두 번째 버튼 메뉴를 클릭하면 playhead가 위치한 곳부터 끼워 넣기가 되죠. 클립이 잘리고 잘린 뒷부분이 뒤로 밀리면서 불러온 클립이 삽입됩니다. 한마디로 끼워 넣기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컷 편집된 곳에서 playhead를 위치시키고 이번엔 세 번째 버튼 메뉴를 클릭해보죠. 클립이 타임라인 끝에 삽입됩니다. playhead가 어디에 있든 상관없이 불러오는 클립은 타임라인 맨 끝에 삽입되게 됩니다. 다시 컷 편집된 곳에 playhead를 위치시키고 네 번째 버튼 메뉴를 클릭해보죠. 어때요? 전체 길이는 변하지 않고 playhead가 위치했던 부분부터 기존 영상에 덮어씌우기 되어 삽입됩니다.
영상 클립의 중간 부분에 playhead를 위치시키고 네 번째 버튼 메뉴를 클릭하면 역시 playhead가 위치했던 부분부터 기존 영상에 덮어씌우기 되며 삽입됩니다. 네 번째 버튼 메뉴 옆의 꺽쇠 모양을 클릭하면 All, Video Only, Audio Only가 보이게 되는데요. All은 영상과 오디오를 모두 불러오게 되고 Video Only는 영상만 불러오게 되며 Audio Only는 오디오만 불러오게 됩니다.
해보까티비.
커서 모양의 버튼 메뉴는 Select Tool을 선택할 수 있는 메뉴인데요. 옆의 꺽쇠 모양을 클릭해보면 일곱 개의 Select Tool이 보입니다. 첫 번째, Select를 선택하고 컷 편집된 부분을 클릭한 상태로 드래그하면 클립의 길이를 늘리고 줄일 수 있는데요. 이때 전체적인 길이도 늘어나고 줄어듭니다. 이번엔 클립의 중앙 부분을 클릭한 상태로 드래그해 볼까요? 클립의 위치가 바뀌면서 배치되고 클립의 길이는 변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Trim을 볼까요? Trim을 선택하고 컷 편집된 부분을 클릭한 상태로 드래그하면 컷 편집 위치를 이동하여 수정할 수 있습니다. 클립의 중앙 부분을 클릭한 상태로 드래그해 볼까요? 클립의 길이 변경 없이 영상의 사용 범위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전체적인 컷 편집을 마친 후 영상 클립의 시작점과 끝점을 세세하게 수정할 때 아주 유용합니다. 세 번째, 포지션인데요. 제가 즐겨 사용하는 툴입니다. 컷 편집된 부분을 클릭한 상태로 드래그하면 전체적인 길이는 변동하지 않고 클립의 길이가 조절됩니다. 클립이 삭제된 부분은 갭 클립이 남게 됩니다. 클립의 중앙 부분을 클릭한 상태로 드래그하면 기존 영상에 덮어쓰기 되며 한 번 덮어쓰기 된 부분은 삭제되고 갭 클립이 남게 됩니다. 사용하기에 좀 까다롭지만 잘 활용하면 Select로 편집할 수 없는 편집을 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전체적인 길이의 변동 없이 secondary line으로 클립을 이동한다든가 하는 것처럼요. 네 번째, Range Selection Tool인데요. 일정 부분을 선택한 후 효과를 주거나 출력하는 등의 작업을 할 때 사용합니다. 컷 편집 부분과 상관없이 자유롭게 범위를 선택할 수 있죠. 다섯 번째, Blade입니다. Blade 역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tool로 클립을 자르는 기능을 합니다. 여섯 번째는 줌인데요. 설명이 필요 없겠죠? 마지막 일곱 번째, Hand는 타임라인을 드래그하며 검색할 때 사용합니다.
해보까티비.
중간 부분에는 현재 편집 중인 프로젝트명이 있는데요. 프로젝트명 양옆의 꺽쇠 모양은 열려있는 프로젝트로 이동하는 데 사용됩니다. 프로젝트명 바로 옆의 꺽쇠를 클릭하면 프로젝트 관련 드롭다운 메뉴가 열립니다. 자, 이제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여기 다섯 개의 버튼 메뉴는 타임라인 세팅 메뉴입니다. 가장 좌측의 버튼 메뉴는 skimming을 끄고 켜는 기능을 합니다. Skimming을 활성화하면 이렇게 커서가 이동하는 곳에 빨간색 라인이 생성되고 이 라인이 위치한 곳의 영상이 뷰어 창에 보이게 됩니다. Skimming 옆의 버튼 메뉴는 오디오 skimming을 끄고 켜는 기능을 합니다. 그 옆은 Solo Selected인데요. Playhead가 위치한 곳의 클립만 활성화됩니다. 네 번째 버튼 메뉴는 자석 효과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필름 모양의 버튼 메뉴는 타임라인의 형태 등을 조절하는데요. 타임라인의 길이, 크기, 두께 등을 조절하여 자신에게 맞는 타임라인 환경을 세팅합니다. 끝의 두 버튼 메뉴는 이펙트와 트랜지션 preset 창을 열고 닫는 기능을 합니다. 이펙트와 트랜지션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별도의 강좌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강부터 팔 강까지는 기본 인터페이스와 버튼 메뉴에 관해 알아봤는데요. 팔 강까지 숙지됐다면 앞으로의 강좌는 수월하게 진행될 겁니다.
해보까티비.
다음 강좌부터는 기본 컷 편집에 관한 강좌를 할 건데요. 구체적이지만 쉽게 진행할 계획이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까지 해보까티비의 보까였습니다.
해보까티비.
그럼 다음 강좌에서 다시 만나요.